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삶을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기쁨과 감사, 승리의 삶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시편 50편 16절에서부터 20절 말씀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법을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아멘. 진리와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는 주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먹이시고 사랑으로 우리를 입혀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이 땅과 세대에 영혼은 마르고 삶이 곤고해짐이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 때문이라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이제 우리 지난날 진리를 버리고 죄와 악을 행함으로 메마르고 병든 삶을 이제 떠나서 주의 말씀과 진리를 따라 일어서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곤고한 세대에 생수가 되신 하나님의 말씀과 참사랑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14장 1절에서부터 22절 말씀입니다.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들나귀들은 벗은 산 위에 서서 승냥이 같이 헐떡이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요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이시여 어찌하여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이에 내가 말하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내 이름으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칼과 기근이 이 땅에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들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노라. 그 선지자들은 칼과 기근에 멸망할 것이요 그들의 예언을 받은 백성은 기근과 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거리에 던짐을 당할 것인즉 그들을 장사할 자가 없을 것이요 그들의 아내와 아들과 딸이 그렇게 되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악을 그 위에 부음이니라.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라. 내 눈이 밤낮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리니 이는 처녀딸 내 백성이 큰 파멸, 중한 상처로 말미암아 망함이라. 내가 들에 나간즉 칼에 죽은 자요 내가 성읍에 들어간즉 기근으로 병든 자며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알지 못하는 땅으로 두루다니도다. 주께서 유다를 온전히 버리시나이까? 주의 심령이 시온을 싫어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우리를 치시고 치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평강을 바라도 좋은 것이 없고 치료받기를 기다리나 두려움만 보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의 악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하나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옵소서. 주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옵소서. 이방인의 우상 가운데 능히 비를 내리게 할 자가 있나이까? 하늘이 능히 소나기를 내릴 수 있으리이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그리하는 자가 주가 아니시니이까? 그러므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옵는 것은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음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심판 속에서 이 땅 가운데 가뭄을 들게 하셨는데, 가뭄이라는 것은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떠나는 영적으로 메마른 상태를 말하는 것이고, 또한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여 그들의 삶이 곤고하고 메말라진 것을 모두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나의 예로 본다면 남유다보다 약 100여 년 앞서서 멸망한 북이스라엘을 볼 때에 그 백성 모두가 우상숭배와 패역을 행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3년 반의 가뭄이 그 땅 가운데 임하도록 하셨습니다. 지금 남유다도 영적으로 타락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걷히는 그런 징벌의 상황에 놓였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뭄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전하시고자 하시는 뜻은 그들에게 있어서 온전한 생수가 되며 은혜의 강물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 거룩한 관계 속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레미야서 2장 13절의 말씀처럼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하신 그 말씀처럼 하나님 안에 거하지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도 않고 스스로 터진 웅덩이를 계속해서 팠고 저축하지 못할 저수지를 만드는 교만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 일에 헛되이 모든 삶을 낭비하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이 맞은 것은 예레미야 14장 3절에서부터 4절의 말씀처럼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스스로를 높이고 잘 되려 하다가 피할 수 없이 위기와 어려움을 맞게 되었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하심으로 그들의 생각이 얼마나 헛되었고 그들 자신이 얼마나 미련하고 나약한지를 알게 하셨는데 인생의 한계에 부딪혀 그들의 잘못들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뒤늦게나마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으시며 또 그의 보내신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 패역한 백성을 위해서 중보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의 탄식과 도움의 요청도 듣지 않으시고 중보자의 기도도 막으시는 하나님. 이런 반응에 아마도 주의 백성들은 너무 놀라고 당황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선하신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행하셔야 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으시겠다고 선언하신 이 배경에는 하나님께서 먼저 그들과의 약속을 버리고 떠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먼저 하나님과 절교를 하고 관계를 단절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그 백성이 하나님과의 관계와 맺은 언약에 대해서 어떻게 행동해 왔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전쟁과 기근과 질병으로 끝장을 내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들은 철저히 자기의 손의 힘이나 이웃의 나라의 손을 의지했고 삶의 풍요와 만족을 위해서 사람들의 손으로 깎아 만든 우상들에게 굽신거리며 구걸했으며 하나님의 정하신 정함과 부정의 기준보다도 하나님의 법 이외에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거짓된 기준을 따라 살아왔습니다. 영적 상태나 삶의 모든 면면에서 하나님과 무관한 삶, 아니 그보다도 하나님께 대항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또한 심판이 필수적인 이유는 본문 14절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는도다. 이 심판의 경고를 듣는 순간에도 그들 중에 거짓을 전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고 혹시 그들의 말이 더 맞을 것이라고 하는 마음의 생각을 품은 사람들이 많았음을 말합니다. 즉 당한 위기와 현실의 어려움 때문에 회개가 아니라 후회의 감정에 빠졌고 참된 회복을 위해서 믿음의 결단과 용기를 내야 했음에도 임기응변적으로 위기를 모면하고자 하는 마음뿐이었습니다. 이러한 악한 태도로 일관하기에 하나님은 이 심판을 돌이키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와 더불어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이 가증히 여기시고 미워하시는 일을 행하기에 그 모든 것을 청소하시기 위해서, 정결케 하시기 위해서 이와 같은 완전한 심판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심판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17절의 말씀, 내 눈이 밤낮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리니 이는 처녀딸 내 백성이 큰 파멸, 중한 상처로 말미암아 망함이라. 회개를 요청하나 돌이키지 않는 조국 남유다의 파멸을 보아야 했던 예레미야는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는데 실제 그 눈물은 하나님의 눈물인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심판을 즐거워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반대로 하나님은 심판을 끔찍하게 생각하시고 그 심판이 자신을 향한 심판인 것처럼 아파하십니다. 심판을 면하지 못하고 맞이해야 하는 그들의 입장에서는 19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참된 사랑과 그들을 회복케 하시는 뜻을 의심하고 두려움에 빠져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심판 속에서 행하시기를 원하시는 바는 예레미야서 29장 11절의 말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처음 하나님께서 심판의 목적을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이 죄악된 모든 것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시겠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예레미야서 12장 15절의 말씀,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각 사람을 그들의 기업으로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아주 오랫동안 그들 안에 깊이 뿌리 내린 죄악의 뿌리를 드러내는 수술을 하시고 그곳에서 새로운 믿음의 씨와 나무를 심으시겠다고 하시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노아 때에 죄와 악이 관영하여서 그 모든 만물을 물로 완전히 씻어 정결케 하시고 의로우며 완전하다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새롭게 새 창조의 역사를 이루어가심처럼 이 심판은 완전히 무너뜨리는 심판이 아니라 재건하시는, 새롭게 일으켜 세우시는 심판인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이 심판 앞에서 임기응변적인 후회나 반성 정도가 아니라 그 자리에서부터 마음의 할례를 하고 참되게 하나님의 뜻에 서기를 갈망하는 마음을 더욱 품어야 마땅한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받는 우리로서 우리의 삶에 이 말씀을 적용해 본다면 내가 오늘 당하는 환난과 고난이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여겨진다면 그 심판 앞에서 진실로 주의 회복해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피고 헛된 자기 생각과 방식을 따라서 고치려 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중심으로부터 마음을 짓고 회개하며 삶의 작은 부분들을 주의 선하신 뜻으로 고쳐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삶의 회복을 원하는 부분이 있다면 대충 덮어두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의 뿌리가 무엇인지를 자세히 살피고 하나님의 참되고 거룩하신 뜻으로 회복시켜 나가기를 힘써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건대 죄를 직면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 문제와 자신이 무관하다는 태도가 아니라 본문 14장 20절의 말씀, 여호와여 우리의 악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하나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자기 죄로 자백함으로부터 그 문제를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하며 도우심을 구하는 용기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심판 가운데 놓치지 않고 더욱 견고히 붙잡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 온전히 회복해 하실 높으신 뜻을 가지고 계시기에 의심과 두려움보다는 의연 되신 주님께 그 순간 더욱 주의 선하심과 도우심, 인도하심, 치유하심을 구하고 겸손으로 삶을 내어 맡겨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와 같이 아픔을 감내하고 주의 치유하심을 구하며 순종으로 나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가 꿈꾸지 못하고 상상하지 못했던 그때와 방법으로 잿더미와 같은 그 자리에서 새로운 싹을 나게 하시고 이전보다 더 아름답고 훌륭한 믿음의 사람으로 일어서게 하시고 그 삶을 더욱더 풍성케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참된 치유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서 회복되어지고 다시 일어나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범죄한 인생을 그 죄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죄책감에서 놓임을 받고 자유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주 하나님, 그 사랑하는 백성들의 죄악과 회개치 않는 강팍함과 끝까지 자신들이 옳다고 여기며 뻣뻣하게 고개를 들며 하나님께 대항하는 이 교만함 속에서도 그 백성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길이 참으시고 회개 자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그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높여 찬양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바라시는 것이 심판이 아니라 치유하심과 회복인 것을 알게 하여 주셨는데, 우리의 삶에도 겪게 되는 죄의 문제들 앞에서 남유다 백성들과 같이 완악함으로 행하지 않게 하시고 마음을 찢고 회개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심판하심은 멸망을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시기 위한 그 과정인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책망과 훈계를 받게 될 때에 부인하거나 외면하기보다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회복해야 하실 일을 기억하며 문제를 직면하고 순전함과 겸손으로 이 치유의 과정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새롭게 하시는 삶과 새로운 날들을 맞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우리에게 참된 사랑을 거두지 않으시는 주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합심 기도의 제목을 나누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먼저는 코로나 팬데믹과 여러 가지 재앙 가운데 있는 전 세계에 영적인 각성을 허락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 재앙과 위기 속에 놓여졌지만 천지를 지으시고 역사를 주관하시고 사랑으로 운행하신 하나님의 계심을 더욱더 신뢰하고 죄악을 버리고 염려와 걱정을 떨쳐버리며 하나님의 참된 뜻, 진리와 사랑 안에서 바로서며 모든 백성과 나라들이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회개를 주 앞에 드리게 하시고 회개에 합당한 거룩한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며 한반도의 복음 통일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의 심각한 코로나와 또 정치, 사회적인 혼란 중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고 정직하고 지혜로운 믿음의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그 마음으로 백성을 섬기는 그런 지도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먼저 세우신 교회와 성도들에게 영적 각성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거룩한 일들에 계속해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무너진 나라, 삶의 곳곳이 회복되어지며 새롭게 되어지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이 변화된 민족을 통해서 나라를 통해서 마지막 세대에 열방에 주의 복음을 계속해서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 날 보듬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셔도 내 마음 한 자락도 지키지 못하는 이 모습 부끄럽습니다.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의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건네. 주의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